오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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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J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제가 좀 심각한 주제를 가지고 얘기하고자 합니다. 제가 이렇게 머리 스타일이 바뀐 것에서 이해를 하실지 모르겠습니다. 저의 결혼 생활에 커다란 변화가 있었습니다. 국제결혼 삼십 년 만에 별거 선언을 했습니다. 지금도 어, 굉장히 힘든 아, 나날을 겪고 있고, 그래서도 지난 한두 달 동안에 제가 아, 유튜브도 자주 영상을 못 올렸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별거를 하게 된 이유 커다랗게 네 가지로 어, 나눠봤어요. 그 중에 제일 먼저 첫 번째는 제가 나의 목소리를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결혼을 하고는 이제 곧바로 아이들을 낳고 살면서 바빴죠. 그렇기 때문에 아, 육아에 그리고 새로운 신혼생활에 엄청 바쁜 나날들이었지만 아, 남편과의 성격이 그렇게 그, 어, 잘 화합이 이루어지는 상태는 아니었던 것을 제가 짐작합니다. 다행인 것은 그것을 제가 커다란 문제화하지 않았고 서로 성격이 다른 남자 두 남녀가 만나서 결혼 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거쳐가야 하는 조정의 단계로 생각을 하였습니다. 다행히 결혼 십 년 동안은 아이들을 낳고 키우고 정말 정신없이 도와주는 사람 없이 그 살림에 파묻혀 살다가 어, 보니, 그리고 남편도 함께 육아를 했고 혼자만의 감당한 것도 아니었기 때문에 커다랗게 부딪힐 일이 없었어요. 그래서도 행복이 무엇인가를 알고 서로 사랑하며 잘 지냈지요. 그런데 십 년이 지나면서 아이들이 조금씩 커가고 학교를 가고 저를 돌아보면서 목소리를 내기 시작하면서부터 남편과의 성격이 차이가 있다는 것을 많이 알았습니다. 특히나 남편은 분노 조절을 잘 하지 못해요. 분노 조절 장애라고까지는 말하고 싶진 않습니다. 하지만 워낙 강한 성격, 남편의 집안 그 형제들도 거의 그랬고, 그리고 시아버지도 그렇고 시어머니도 굉장히 이렇게 불같은 성격, 또 뭐 저희 아버지도 불같은 성격의 소유자였었기 때문에 그것이 문제라고 생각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화를 내는 것에 대해서 제가 많은 것에서 양보를 하다 보니 어, 시간이 가고 세월이 가면서 굉장히 익숙해졌고 당연하게 어, 자기의 바운더리가 됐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제가 지켜야 하는 원하는 허용 범위를 굉장히 많이 내준 것 같아요.
암묵적으로 저는 저에 대한 삶의 스탠다드, 바운더리를 치지 못하고 살아온 것이 내심 저는 어떻게 이렇게 차곡차곡 그런 데서 쌓이는 불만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가끔 남편과의 대화로 통해서 이런 거를 전달하지만 커다랗게 문제화하지 않았고, 첫째는, 둘째는 남편이 그거를 또 당연하게 아, 해도 된다는, 늘 그래왔기 때문에 나는 그런 사람, 나는 그런 성격이야 란 나쁜 뜻이 없이 일부러 그런 고의적인 행동이 아니야 라는 것으로 많이 합리화를 했고, 그리고 또 저는 결혼 생활을 평탄하게 하기 위해서는 서로 조절을 해야 되지만 어느 한쪽에서 일방적으로 참고 사는 그런 꼴이 되었던 거죠. 한편으로 생각하면 그렇게 허용, 허용을 했다는 것에 대한 저의 책임을 피할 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싸우면서 일어나는 갈등, 싸우게 되면 일어나는 냉전, 아주 불편한 관계, 이런 것들이 싫으니까 서로가, 에, 서로가 이런 갈등이 있었을 때 서로 한자리에 앉아서 대화로서 이 모든 갈등을 풀어갔더라면 좀 더 저는 우울을 하지, 우울해하지 않았을 거고 문제화하지 않았을 거고 더욱더 진정한 행복을 알았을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서로 얘기를 하지 않으면서 그냥 넘어가는 어, 형태의 시간이 지나가면서 서로 간에 진정이 될 때까지 기다려주는, 좋게 말하면 그렇게 좋은 포장을 하고 어, 살아왔던 것이 문제가 됐던 것 같아요. 두 번째는 남편과 저는 서로 다른 가치관, 결혼관이었다는 것을 횟수가 거듭되면서 많이 느꼈고, 그것이 또 아이들이 자라고 난 다음에 최근 이렇게 중년이 넘어가면서는 더욱더 다르다라는 것을 많이 깨달았어요. 특히나 스타치는 굉장히 가족 중심적이에요. 그래서 그 가족 중심적이 나와 아이들 우선에 아, 스타치의 아, 부모, 형제들, 특히 이 시부모 관계에 더욱더 큰 비중을 두었던 것 같아요. 아이들이 어려서는 이제 그릭말도 배워야 하고 또 시댁도 알아야 하고 시댁 문화에 제가 어, 적응을 해야 하고, 또 저희 친정은 없었기 때문에 이제 많이 그 남편이 하자는 대로 많이 했으며, 그리고 그러면서 생긴 정말 주말마다 교회 가듯이 아, 남편의 시댁을 갔었던 것 같아요.
힘든 육아와 워킹맘으로서 살면서도 한 번도 한 주도 빠지지 않고 갔었던 일을 십 년, 십오 년이 지나면서부터는 참는 것이 미덕이고 소리가 나지 않는 것이 아, 평탄한 가정생활이라고 생각했던 것들이 저도 모르게 가슴에 묻어두고 묻어두고 묻어뒀던 것들이 알고 보니 서로 다른 가치관들이었던 것 같아요. 가족 중심적인 가치관이 나쁠 수는 없지요. 그러기 때문에도 쉽게 그리고 빨리 아, 문제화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문제는 그 밸런스가 안 맞았다는 거죠. 특히나 아이들이 커가지고 다 이제 나가서 살면서부터는 저하고 남편밖에 있지 않아요. 그런데 서로가 바라봐야 하는 곳도 다르고 가치관도 다르고 서로가 그리는 미래도 없는 다른 생활을 계속 하면서부터 저에게 생기는 삶의 회의, 이렇게 건강치 못한 결혼 생활을 해야 하는 이유, 미래에 대한 불확실성까지 제가 느끼게 된 것입니다. 세 번째, 제가 별거를 하게 된 이유는 나의 신체 건강의 적신호를 발견했기 때문입니다. 가장 크게 심하게 일어났던 우울증 때는 제가 저의 사업을 하면서 모든 저의 이런 갈등과 이런 시간들 혼신해 했기 때문에 극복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렇게 잦은 우울증이 있었지만 회복이 되면서 좋아진 적도 있었지만 이 안에 쌓아놨던 제가 풀어지지 않았던 응어리들, 이런 것들은 제가 우울할 때마다 이게 솟구쳐서 나오면서 더 큰 상처와 더 큰 우울로 발전하는 것을 느꼈습니다. 어, 그러면서 생기는 이런 공황장애가 최근에는 더욱더 심해져가지고 제가 의사를 찾아갔고 또 의사는 급기야 저를 사이콜로지스트한테 아, refer를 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제가 저의 발견을 하게 됩니다. 저에 대한 존재, 가치, 소중함 이런 것들을 발견하면서 이 건강하지 못한 결혼관이 저에게 이 커다란 우울증을 가져오는 원인이라는 것을 깨달았어요. 서로가 각자의 원하는 바를 인정해주는, 그 인정하고 허용해주는 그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 서로 다름을 인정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도 굉장히 매번 일어나는 갈등에서 저희들은 그렇게 해결되지 않는 문제로 서로 묻어두고 살아왔던 것이 이렇게 크게, 어, 저의 신체적인 적신호로, 어, 발전을 하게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별거 선언을 하게 된 네 번째 이유는 더 이상의 가면을 쓰고 서로 사랑하는 듯 서로 사이가 좋은 듯이 보여지기 싫어서입니다. 스타치는 좋으면 굉장히 애정 표현을 굉장히 잘해요. 이런 스킨십도 잘하고 그 표현을 굉장히 잘합니다. 그러니까 남들한테는 보여지기를 굉장히 좋은 사이, 인꼬부부 같은 사이, 저희 제가 가, 이런 갈등을 감히 가지고 살 거라고 상상을 하지 않습니다. 제가 그게 가장 힘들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아, 가면을 쓰고 사이가 좋은 듯이, 아, 사랑을 했죠. 했지만 이렇게 건강하지 못한 결혼을 이어가는 데 대해서는 제가 늘 속이고 있다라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앞으로 저희들이 살아갈 나이도 아직 이십 년, 삼십 년, 사십 년이 있는데 이 긴 시간 동안에 제가 또 이렇게 긴 것처럼 가면을 쓰고, 어, 살고 싶진 않더라고요. 또한 이렇게 삼십 년이나 오래 걸렸던 이유도 스타치가 굉장히 좋은 면이 많아요. 제가 본받고 싶고 존경하다시피까지 하는 성격을 가진 부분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도 굉장히 혼란스럽고 굉장히 어, 오래 걸렸던 것 같아요. 지금도 좋은 사람이라는 것을 부정하지 않아요. 하지만 저희는 이제는 맞지 않다는 것에 저는 인정을 하고자 합니다. 어렵게도, 어, 스타치도, 어, 헤어짐에 대해서, 어, 동의를 했습니다. 이제는 저도 저의 목소리를 내고 저의 바운더리를 세워가면서 스탠다드를 만들고 저의, 아, 색깔을 내면서 저의 의견과 제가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살기를 원하고자 이렇게 아프지만 인생 삼막을 위해서 별거 선언을 하고 현재는 지금 두 달이 채 안 되고 있습니다. 첫 한 달은 굉장히 힘들었고, 아, 악몽 같은 시간이었고 특히나 스타치가, 아, 인정을 하지 않는 동안에는 굉장히 버거웠습니다. 별거를 인정을 하고, 어, 이제는 저희 재산 분할이 이루어질 때까지 이 이십 년 동안 지은 저희 집을 얼마 전 동영상에 올렸잖아요. 여러분의 많은, 아, 사랑과 구독을 해주셨는데, 아, 조만간, 아, 재산 분할로, 어, 스타치가, 아, 갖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아, 어렵고 힘들지만 그래도 제가 이렇게라도 이 저를 사랑해주는 구독자와 아, 관심 있어 하시는 분들에게 영상을 올리는 게 아, 맞다고 생각하고 저희 책임이라고 생각합니다. 최소한의 예의를 아, 지키고자 합니다. 그래서 혹여라도 그동안의 영상들이 아, 가식적으로 느끼셨다면 그것은 오해입니다. 서로 사랑했고 그리고 그렇게 아, 좋은 날들은 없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제 추억 속에, 남편의 추억 속에, 아이들의 추억 속에 있는 굉장히 아름다운 추억입니다. 그러니 저는 아, 제 인생의 산막 그리고 남편의 인생의 산막에 대해서 적극적인 여러분의 응원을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바이.